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월 이일에 체결된 거래는 육십 일 이내인 삼월 삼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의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일월 데이터를 살펴보면 거래 건수와 거래 총합은 감소하는 추세고 평균 거래액은 이천이십이 년에 정점을 찍은 뒤 이천이십삼 년에 하락하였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던 오십 년 만기 주담대와 특례보금자리론 도입, 규제지역 해제 및 전매 제한 완화 등 각종 부동산 부양책 영향으로 인해 조금씩 회복한 상태입니다. 용인시의 최근 일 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중단된 부동산 부양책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기흥역 롯데캐슬 스카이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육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삼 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백육십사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용인기흥 우방아이유쉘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용인보정 꿈에그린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삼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서해 그랑브리차입니다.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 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신흥동 롯데캐슬 레이시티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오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수지진산마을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양운의 아내 에듀퍼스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백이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 더샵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이백십구 세대, 전용면적 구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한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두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 롯데캐슬에코 일 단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천구백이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왕산리 용인모현스위첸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삼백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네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구성역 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팔백십칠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골드클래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백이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용인기흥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천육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칠십삼 점 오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백팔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양운의 아내의 듀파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삼십칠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십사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지웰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이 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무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중동 신동백롯데 캐슬에코 이 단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준공 팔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서천동 서천마을 사 단지 쌍용예가입니다. 이천십이 년 준공 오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역북 일 단지 우남 퍼스트빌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구 세대, 전용면적 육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힐스테이트 기흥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육 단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천칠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사십칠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버들치마을 성복자 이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오십칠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칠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이천육백삼십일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흥덕마을 동월 로얄 듀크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 기흥써니밸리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 한보라더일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칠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버들치마을 경남아너스빌 일 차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팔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 동문굿모닝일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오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중동 백현마을 상록롯데캐슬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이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 용인상하진흥더루벤스 이 단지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팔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성복센트럴자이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오백 세대, 전용면적 백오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하갈동 청명호수 신안인스빌 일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팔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버들치마을 성복힐스테이트 일 차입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 육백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오십칠 점 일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 동부센트레빌 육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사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팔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흥덕마을 칠 단지 힐스테이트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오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 동원마을 동원로얄 듀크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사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 점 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김량장동 사만나우빌입니다. 이천팔 년 준공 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흥덕마을 자연앤스위첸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 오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 버들치마을 성복자 일 차입니다. 이천십 년 준공 칠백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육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 동천디이스트입니다. 이천칠 년 준공 천삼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